자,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 나왔어요. 평면좌표의 Step three 들어가 봅시다. 자, 이십일 번부터 보죠. 이십일 번은 뭐냐면, 그쵸? 좌표상에 있는데, 자, 일 초 속력으로 움직이네. 자, 여러분들 이제 초 나오면 되게 힘들죠? 근데 걱정하지 마시고 차분히 한번 들여다볼게요. P라는 점은 십 일이라는 여기 위치에 있는데 일 초마다 X축을 따라서 왼쪽으로 움직인대요. 왼쪽으로 움직인다는 것은 점점점 원점에 가까워지니까 좌표 크기가 작아지겠죠. 그러니까 일 초 뒤에는 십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이 초 뒤에는 얼마예요? 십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삼 초 뒤에는 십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오케이, 이런 식으로. 그럼 T초 뒤에는 십 마이너스 t가 되겠죠. 오케이. 그래서 T초 뒤에 P의 좌표는 십 마이너스 t, 영이라는 걸 찾아낼 수 있겠죠. 자, Q라는 점은요. Q라는 점은 매초 이의 속력이네요. 그러니까 일 초 뒤에는 어떻게 된다? 오 마이너스 이에 있고 이 초 뒤에는 오 마이너스 사에 있다는 소리죠. 즉 어떻게 식을 쓸 수 있냐? T초 뒤에는 오 마이너스 이 티에 가 있을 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 Q의 좌표는 얼마다? 오 마이너스 이 티라고 우리가 식을 세울 수 있죠. T초 뒤에니까. 근데 뭘 구하라 했냐면 피큐가 동시에 출발했을 때 피큐 사이의 거리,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래요. 거리. 거리의 최소니까 어디 거리 구해볼까요? 피타죠. 피타에 의해서 루트 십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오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에 루트 씌운 게 얘가 바로 뭐예요? 피큐 사이의 거리죠. 근데 최소를 구하라고 그랬는데 한 문자에 관한 이차 함수죠. 정리했더니 얼마입니까? 오 티의 제곱 나오고 더하기 여기는 마이너스 이십, 여기도 마이너스 이십, 어 마이너스 사십 티. 그렇죠? 플러스 백, 백이십오. 오케이. 얘가 두 점 사이의 거리인데 최소값을 구하랍니다. 이차 함수에서의, 그렇죠? 꼭지점 스토리 이야기하는 거죠. 자, 오로 정리했더니 오의 t제곱 마이너스 팔 티죠. 그래, 플러스 백이십오. 그럼 t가 얼마일 때입니까? 그렇죠? 꼭지점이니까 t가 사일 때죠. 그럼 사를 집어넣어버리지 뭐 처음부터. 그러면 루트에 오 곱하기 십육에서 삼십이를 뺀 다음에 백이십오를 더하면 되죠. 그럼 얘가 십육이니까 십육이니까 구십오, 팔, 오, 육, 팔십이죠. 오, 육, 팔십. 그래서 백이십오에서 팔십을 뺀 다음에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죠. 그쵸? 오케이. 그러면은 사십오. 루트 사십오니까 루트 사십오는 삼 루트 오죠. 오케이. 그래서 최소값이 얼마다? 삼 루트 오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십일 번에서는 여러분들이 속도란 말이 나오면 무조건 겁을 먹는데 몇 초 뒤에의 좌표가 어떻게 되는지만 찾아낼 수 있다면 그거 찾아내고 그 다음에 그걸 두 점 사이에 이용하는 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 또는 두 점 사이의 거리 이용해서 식을 세운 다음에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차 함수의 최소값을 바로 구하면 되겠죠. 바로 그런 스토리의 문제입니다. 오케이, 이십일 번은 그래서 충분히 푸실 수 있을 것 같고 다음 이십이 번으로 가죠.
자, 이십이 번은요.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소금물 화학에서도 뭐 배우고 여러 가지 이제 기백에 가시면 여러 가지 배울 수 있는 재료 중에 하나인데 바로 시소의 스토리죠. 시소. 시소의 스토리인데 농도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는 건데 우리가 여기서 이 문제에서 알아야 될 건 어떤 거냐면 아, 무게와 중심 사이의 거리의 곱과 무게와 중심 사이의 거리의 곱이 서로 똑같으면 평행을 이루는구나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. 얘 곱하기 얘하고 얘 곱하기 얘가 똑같으면 평행을 이루는구나. 그렇죠? 그러니까 즉 만약에 무, 무게를 줬을 때 여기를 삼 킬로그램 주고 여기를 일 킬로그램 줬대요. 그러면 여기 무게 길이가 얼마? 일이고 길이가 삼이면 그렇죠? 시소가 무게를 이룬다는 뜻이에요. 그렇죠? 평행을 이룬다는 뜻이에요. 그 원리를 이용해서 다음 문제를 풀래요. 그러니까 무슨 의미냐면 A란 지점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B란 지점이 이렇게 있는데 A는 삼이란 지점이고 B는 십팔이란 지점에 있대요. 그랬는데 P에 받침대를 놓으면 수평을 이루는데 여기에는 몇 킬로 무게가 있다? 삼 킬로그램의 무게가 있고 여기는 이 킬로그램의 무게가 있는데 M 대 N이래요. 그러니까 아, N 대 M이죠. <clears throat> 피에이 대 피비가 N 대 M이래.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수평을 이룬다고 그랬으니까 얘 두 개의 곱과 그렇죠. 얘 두 개의 곱이 똑같아야겠죠. 그러니까 즉 삼 엔과 이 엠이 똑같을 때 똑같을 때 P의 좌표를 구하래요. 그러면 우리는 얘는 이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정리했더니 그렇죠. M 대 N이 몇 대 몇이에요? 삼 대 이죠? 오케이. M 대 N이 삼 대 이예요. 그러니까 이 대 삼으로 그렇죠. P라는 점은 어떤 점이다? 삼과 십팔을 삼과 십팔을 몇 대 몇으로 N 대 M으로 내분한 점이니까 이 대 삼으로 내분한 점이겠죠? 그럼 오분의 삼십육에서 구 더하면 되니까 오분의 사십오죠. 답은 얼마다? 구죠. 그래서 P는 구라는 점을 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내분비에 대한 이야기를 시소를 이용해서 우리한테 이해시킬 수, 적용시킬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인데요. 편안하게 물어보시면 되고 나중에 이제 이 스토리가 기하벡터에서도 많이 쓰일 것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화학을 또 배우시면 소금물 농도라든지 여러 가지에서 많이 쓰일 수 있는 식이에요. 그렇죠? 차분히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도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. 가장 어려운 문제는 이십삼 번이에요. 그렇죠? 이십삼 번. 근데 이십삼 번은요. 여러분들이 요령이 있어요. 어떤 거냐면 어떤 거냐면 <clears throat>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일반성을 잃지 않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그림을 잡을 수 있어요. 왜? 우리가 여기서는 어떤 일정한 그림을 주지 않았죠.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요령은요. 어, 내가 편한 대로 좌표를 잡고 내가 편한 대로 그림을 그려도 일반성을 잃지 않을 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떤 것이냐면 물론 해설에서는 그림 보시면 그렇죠. 그림이 되게 복잡할 수 있지만 선생님이 나름 생각하는 것은 이런 거예요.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현재 에이비씨가 어떤 삼각형인지도 말하지도 않고 그냥 일반적인 삼각형이죠. 저는 정삼각형을 잡을 거예요. 그냥 왜? 정삼각형 잡아도 안 된다는 말은 없죠. 그러니까 A, B, 제가 A, B를 에이비씨를 정상, 정삼각형을 잡을 건데 한 변의 길이가 일인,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을 잡아도 에이비씨를 잡아도 우리가 누가 너 왜 이렇게 잡았니라고 뭐라 할 사람은 없어요. 왜? 문제 풀 때도 전 지장이 없으니까. 그렇죠? 그 다음에 비씨의 중점을 D라고 했네? 그럼 이 점이 바로 D인가 봐요. 이랬을 때, 자, 이제 하나씩 볼게요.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이짜리인, 그쵸? 이제 정삼각형을 만들었어요. 왜 이렇게 만드셔도 문제 풀 때는 지장이 없어요. 그 다음에, 자, 선분 비씨를, 자, 선분 비씨를 이 대 삼으로 외분했대요. 외분이니까 삼 쪽 C하고 거리가, 자, 얘 거리가 이 대 삼이니까 B에 가까운 점이죠. 그러니까 이 대 삼으로 외분했다고 그랬으니까 비씨의 길이가, 비씨의 길이를 이 대 삼으로 외분했다고 그랬으니까 여기에 있으니까 이 대 삼이 된다는 소리겠죠. 이 대 삼인데 그럼 이 대 일이란 소리죠. 자, 이 대 삼이란 소리는 이 대 일이란 소리인데 일이 이이기 때문에, 그쵸? 우리는 여기는 사를 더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는 얼마를 더 가야 된다? 바로 마이너스 오라는 걸 알 수 있겠죠? 여기가 현재, 그쵸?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겠죠. 이렇게. 그래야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외분점이 되겠죠? 그래서 이 점이 바로 이네요. 이 찾았어요. 너 이. 오케이. 됐죠? 길이 이짜리, 이짜리로 해서. 자, 그러면 두 번, 이제 뭐 찾냐면 선분 에이비를, 그쵸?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일 대 이로 외분한대요. 그러니까 일에 A에서 가깝죠? 그러니까 여기에 연장선을 그었을 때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니까 바로 거리가 이짜리인 이 점. 일 대 이로 외분하는 거 맞죠? 이 점을 바로 뭐라고 그러죠? F라고 잡는다. 오케이, 됐어요. 됐죠? 이렇게 잡으셔도 괜찮아요. 근데 뭘 구하라 했냐면 삼각형, 이제 삼각형. 뭘 구하라 했냐면 여기서 에프이디, F, E, F, F, E, D, 어, 에프이디, 오케이. 이 삼각형과 또 어떤 삼각형? 에이비디, A, B, D, 어, A, A, B, 어, A, B, D? 어, 그쵸. 이 삼각형? 예. 에이비디면 얘죠? 오케이. 이 노란색 삼각형과 분홍색 삼각형의 넓이의 비를 구하라는 말하고 똑같네요. 그쵸? 이제 가보죠. 자, 그럼 우리 분홍색 삼각형의 넓이를 S라고 잡을게. 그럼 얘 대 얘는 몇 대 몇? 얘 대 얘는 일 대 일이죠. 그러니까 여기 넓이도 얼마일까요? S 됐죠? S. 그쵸? 그럼 여기가 현재 이에스야. 이에스인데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여기 길이가 일이고 여기 길이는 얼마예요? 사죠. 그러니까 일 대 사를 만족하니까 여기는 팔 에스가 되겠네. 여기 넓이가 이에스면 일 대 사니까 여기는 팔 에스겠지. 그럼 다 됐네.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얼마였냐면 아까 우리가 S로 잡았죠? 근데 F E, F E D 이 넓이는 얼마냐면 이에스에다 팔 에스 더하니까 십 에스가 되네. 오케이. 그럼 K 얼마? 그쵸. K 십 바로 구할 수 있죠. 오케이.
예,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, 물론 이 문제는 아주 좋은 문제인데 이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 때, 그리고 좌표 평면을 풀 때도요, 어떤 일반적인 도형이 나오면 굳이 그, 그 도형을 일반적으로 풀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가장 편안하게 풀 수 있는 도형들, 뭐 이등변 삼각형, 정삼각형, 직각삼각형을 만들어도 일반성을 잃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정삼각형을 놓고 풀어도 전혀 이 문제 풀 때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좌표나 어떤 문제를 단순화시킬 수 있는 작업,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요령이거든요. 그래서 이 문제는 물론 해답도 참조해 보시면 되겠지만 이렇게 해서 정리하고 넓이비나, 그쵸, 길이비를 이용해서 넓이비를 구할 수 있다는 걸로 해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십삼 번은 나름 강추인데요. 나름 강추인데 선생님 테크닉으로 보시면 훨씬 더 이건 더 좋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어렵게 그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풀면 된다라고 하시면 되고, 다시 그림 그려서 꼭 확인해 보세요. 그 다음에 외분점과 내분점의 삼 점짜리나 이 점짜리 문제는 정말 단순 공식이지만 사 점 이상의 문제들은 반드시 그림을 그려서 그 점이 어디에 있는지 기하학적으로 해석하실 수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. 아셨죠? 자, 그럼 또 사 번 문제로 가죠. 자, 이십사 번 문제가 있는데요. 아, 좋아요. 왜? 정삼각형이에요. 그쵸? 이것도 마찬가지 뭐 그래프로서 한번 그려보고 갑시다. 자, 정삼각형이 있는데, 그쵸? 어디를, 그쵸? 한 꼭지점을 한대요. 이 루트 삼하고 이를 꼭지점으로 한대. A라는 점을 이렇게 이 루트 삼과 이를 꼭지점으로 하겠대. 근데 무게중심이 원점이래. 그러니까 뭐 정삼각형이니까 아마 이렇게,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얘는, 그쵸? 그래서 무게중심이 원점 나왔대. 근데 얘는 또 우리가 도형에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도형에 나와 있죠. 무게중심은 어디에 존재해요? 그죠? 정삼각형이니까, 그죠? 수선의 발. 수선의 발 존재하죠. 그림이 약간 이상한데, 그쵸? 이 수선에 존재하고 이 거리가 얼마예요? 지금 현재 거리에 보시면 십이에다 이 더하니까, 사 더하니까 사가 나오네. 그럼 이 대 일이니까 이 거리는 이가 되겠네요. 그쵸? 그래서 이런 현재 상황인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요. 그럼 끝났죠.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야. 여기 각이 육십 도니까. 그쵸? 자, 높이가, 자, 볼까요? 그러면 자, 여기 길이가 현재 육이에요. 그쵸? 얘가 현재 육십 도야. 근데 우리는 몇 대 몇? 이 대 일 대 루트 삼을 만족해야 돼. 근데 이, 아, 여기가 루트 삼이죠? 어휴, 큰일 날 뻔했다. 그쵸? 됐죠? 이걸 만족해야 되는데, 그쵸? 루트 삼이 올 자리에 육이 왔어. 그러니까 얼마를 곱해진 거니? 이 루트 삼을 곱한 거지? 그럼 여기도 이 루트 삼을 곱해야 되니까 여기는 사 루트 삼이라는 길이를 알 수 있죠. 그럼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이제 아시면 되게 편해요. 사분의 루트 삼 에이의 제곱이 공식이니까, 그쵸? 사분의 루트 삼에다가 에이가 사 루트 삼이죠. 얘 제곱을 넣어주시면 훨씬 더 편하겠죠. 그러면 어디, 어, 그쵸? 어, 십육, 사, 어, 사 곱하기 얘 삼이니까 십이 루트 삼. 오케이. 그래서 답은 얼마다? 십이 루트 삼으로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무게중심이 이 대 일 내분점이라는 것도 이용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대 일 대 루트 삼 우리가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는 문제였기 때문에 쉬운 거고, 자, 드디어 마지막! 자, 조금만 참자. 전류도 참고.
오케이. 얘는 현재 세 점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어, 비씨 위에 연장선을 그어서 세 개의 넓이가 똑같대. 아, 오케이. 그림이 좀 작지만 잘 보자. 삼각형 에이비씨의 좌표가 각각 나와 있는데 A하고 B라는 점도 있는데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의 넓이가 서로 똑같나 봐요. 그때 뭐 B하고 D의 값을 구해서 집어넣으래. 근데 얘는 뭐 게임이 끝난 것 같다. 왜냐면 어떠한 삼각형이 있는데 넓이가 높이가 똑같은 삼각형이 있는데 넓이가 똑같다는 것은 이 변의 길이들이 다 똑같다는 거죠. 그러니까 P라는 점은 금방 구하고 Q라는 점도 금방 구할 수 있죠. 어떻게? 내분점이니까. 근데 현재 B하고 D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어 이건 다 해봐야겠다. 어쩔 수 없이. 그쵸? 그럼 B라, P라는 점 구해볼게요. P라는 점은 B하고 C를, 그쵸? B가 이 일이고 C가 오 삼인데 얘를 몇 대 몇으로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네요. Q라는 점은요, 이 일하고 오 삼을 몇 대 몇으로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죠. 결국 내분점 연습이네요. 아, 스텝 쓰리인데 스텝 쓰리인데 좀 아쉽네요. 내분점 연습하는 거예요. 어, 좀 아깝다. 그쵸? 또 봅시다. 내분점 보시면 얘 더하기 얘분의 그 삼분의 얘 곱해주고 곱해주면 구가 나오고 삼분의 얘 곱해주고 곱해주면 오가 나오죠. 그래서 하나 볼 수 있고, 그래서 여기 삼, 삼분의 오. 얘가 바로 P라는 점이죠. P라는 점이니까 얘가 현재 A고 예, 얘가 현재 B예요. 아, B를 이용하라고 그랬으니까. 그 다음에 얘도 내분점 삼분의 십에서 십이. 그쵸? 얘는 삼분의 육에서 칠. 오케이. 그쵸? 얘가 바로 뭐죠? 근데 C고 얘가 D죠. 네, B하고 D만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D에다가 B에다 삼 곱해주니까 답은 오가 나오고요. 여기는 육 곱해, 육 곱해주니까 십사가 나오겠네. 답은 현재 십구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아, 이십오 번 가장 어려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봤더니 도형의 성질을 이용한 내분점 공식뿐이네요. 그렇죠? 예, 아주 쉽게 풀 수 있었어요. 자, 오케이. 고생들 하셨고 스텝 쓰리까지 다 왔는데 평면좌표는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운 단어는 아니에요. 그렇죠? 근데 우리가 이 스텝 쓰리를 풀면서 여러분들이 배웠던 좋은 아이템은 하나 있었죠. 어떤 것들? 좌표를 내 마음대로, 좌표를 내가 원하는 대로 편안하게 잡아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은 없다. 그렇죠? 그 노하우를 하나 배웠어요. 오케이, 고생들 하셨고 어, 다음 단원에서 또 뵙도록 하죠. 수고하셨습니다.